자, 우리 진돗개 아이들 이렇게 풀어놓고 영상을 찍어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갑부와 범순이는 아직 이제 만약에 교배가 돼서 한 2월 중에 출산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모두 이 화랑이와 블랙탄이요, 지금 화면상에 비추고 있는 이 화랑이와 교배가 됐습니다. 무척 추운 날에 출산을 할 것으로 예상이 돼서 저렇게 축사용 보온등을 설치를 해 놓은 상태입니다. 네, 저기 이제 갑부 쪽도 저렇게 해놓은 상태고, 우리 이제 백설이는 배가 많이 불렀는데 언제 출산을 할지 제가 예정일을 알 수가 없어요. 교배된 걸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근데 우리 백설이는 일단 출산일이 가까워진 것 같아서 이렇게 설치를 해서 등을 켜준 상태입니다.
자, 우리 아이들 다들 지금 이제 재밌게 놀고 있는 상태입니다. 우리 화랑이도 이제 암컷들이 발정이 끝나니까 우리 강릉이한테 장난도 치고 저렇게 다소 약간 예민했던 그런 부분들이 좀 완화가 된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예. 우리 진돗개들은 수컷들도 크게 이렇게 암컷들이 발정이 오지 않은 이상은 이렇게 싸우는 경우가 없습니다, 거의. 예. 저희 여기 진돗개들은 거의 암컷들이 발정이 왔을 때 그때만 이제 수컷들이 굉장히 예민해져서 서로 다투는 그런 부분이 생기는데, 그렇지 않고서는, 예, 지금 이제 이렇게 수컷들끼리 풀어놔도 아주 잘 서로 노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자, 우리 매화, 우리 매화는 보시다시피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자, 우리 매화, 아유, 자, 자, 우리 화랑이 봐요. 애들이 암컷들이 발정이 왔을 때는 강릉이한테도 으르렁거리면서 대들더니 지금 막 이제 강릉이한테 놀아달라고 지금, 응? 저기 핥고 빨고 난리치는. 아이고, 이거 봐요. 아주 컨디션이 오늘 좋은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특히 화랑이. 응. 강릉이한테 놀아달라고 아주 그냥, 응? 암컷들한테보다 더 이렇게 애교를 부리고 지금 막 놀아달라고 핥고 난리를 치네요 지금. 응. 범순이, 갑부, 저기 이제 백설이, 우리 매화랑 흑돌이도 지금 저렇게 장난을 치면서 놀고 있는 모습입니다.
강아지들 있죠? 안에서 저렇게 장난을 치네요. 집 안에서. 우리 흑돌이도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 예. 이 둘은 아주 그냥, 응? 성견들이 놀아주질 않으니까 이 둘은 꼭 이제 이렇게 풀어놓으면 둘이 이렇게 재미있게 저렇게 장난도 치고, 저렇게 놉니다. 아유, 아주. 가프, 당당이, 화랑이, 범순이. <laughs> 서로 잽을 날리고 있어요. 잽. 수컷들끼리 또 이렇게 장난치면서 노는 모습은 흔한 광경이 아닙니다. 예. <laughs> 서로 저렇게 잘 노네요. 아이고, 그냥. 가프.
자, 충주진돗개이야기 오늘 영상은 아이들 영상 오늘 여기까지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에 우리 백설이 이렇게 나왔네요. 지금 보다시피 배가 굉장히 많이 불렀습니다. 출산이 얼마 남지 않을 것 같은데 또 우리 백설이 출산하면 이쁜 강아지들 또 영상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